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의 말씀, 한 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어, 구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멘. 우리 한 번만 더, 짧으니까요. 한 번만 더 같이 읽기를 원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멘. 아, 십이월의 절반이 벌써 지나고 있습니다. 저는 좀 이렇게, 어, 겨울인데 이렇게 요새 날씨가 참 이렇게 오락가락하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추웠다가 또 어떨 때는 또 이렇게 후덥지근한 것 같고, 그래서 아, 십이월에 벌써 절반이 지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내일부터 갑자기 많이 추워진다고 합니다. 어, 십이월이 되면 따뜻했던 기억들이 많습니다. 어, 지금은 그러지 않는데 그 길거리에 나가면 캐롤들이 많이, 캐롤들이 많이 울리지 않았습니까? 그걸 들으면서 아, 마음이 참 따뜻해지는 것 같고 뭔가 훈훈했는데 지금은 꼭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좀 밖에 돌아다니지 않은 성격이라 좀 지금도 울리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길거리에서 예전만큼 이렇게 들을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어, 다, 그게, 그게 이제 그 저작권 때문에 그렇다고 하죠. 그 아무데나 그, 그 저작자가 자신의 곡이 울려 퍼지는 것에 대해서 개, 저작권 침해다라는 그런, 어, 말 때문에 그렇지 않, 어, 그렇게 들을 수 없다고 하는데, 어, 그리고 십이월이 되면 성, 에, 교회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또 성탄을 앞두고 행사들을 준비하지 않았습니까? 특별히 교회 학교에서 그런 거 준비하면서 뭐 이렇게 즐거웠는지, 어, 이렇게 뭐 많이 안 해도 같이 있고 뭐 이렇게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그리고 뭐 과자 이런 거 조금 먹는 것도 같이 먹는 게 어, 어떻게 그렇게 따뜻했는지, 그리고 이제 성탄절 전야제가 끝나면 새벽송이라 그러죠. 이렇게 가정가정마다 방문하면서 이렇게 축복 찬양도 부르고 과자도 주시고, 그래서 그 과자를 가지고 와가지고 또 교회에서 나눠 먹으면서 이 전기 게임도 하면서 막 어우 막 이렇게 하면서 서로 이렇게 따뜻한 기억들을 보냈었는데, 아, 제 마음이 좀 요새 따뜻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그런 따뜻함을 <laughs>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좀 돌아보게 되는데, 무엇보다도 우리의 마음을 가장 따뜻하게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어, 낮고 낮은 그런 모습으로 저 변방 베들레헴의 말구유의 아기의 모습으로 오신 그분, 그 어떤 소외되고 어떤 낮은 자도 어떤 천한 자도 품을 수 있는 분으로 오셔서 택한 백성을 구원하신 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그 예수님, 여러분, 그분을 생각할 때 우리의 마음이 가장 따뜻해지는 줄 믿습니다. 그분의 사랑으로 넉넉해지고요. 그분의 사랑으로, 사랑으로 우리가 소외된 자에게 다가갈 수 있고 그 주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저는 어떤 말씀을 전해야 할까 하다가 주기도의 첫 번째로 가르쳐 주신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의 그 내용을 가지고 그 뒷부분의 내용인데요. 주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 부분을 가지고 좀 말씀을 나누면서 예수님만이 내, 내 마음속에 가장 존귀한 분으로 구별됐으면 좋겠다. 그 사랑이 나를 그 어떤 차가운 것도 녹여냈으면 좋겠다. 그 사랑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주기도의 처음 단계는 부름의 기도입니다. 무엇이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기도를 들으시는 분은 어떤 분이시냐? 하늘에 계시다 말씀하세요. 그분은 초월에 계신 분이죠. 그러니까 그분 앞에서 경거망동한 그런 어떤 방자한 모습으로 우리는 기도할 수 없어요. 나갈 수 없어요. 그분은 하늘에 계신 분이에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은 하늘에 계신 분, 동시에 그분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의 아버지라고 말씀하세요. 이게 놀라운 건 아닙니까? 그 초월에 계신 분이 자녀를 누구보다 잘 알고 사랑하시는 아버지시래요. 그분이 우리의 마음을 못 읽을 것이 하나도 없는 아버지시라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예, 그 하나님께 우리는 기도합니다. 예수님이 그, 그분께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첫 번째 간구를 알려주십니다. 그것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아버지의 이름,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너희는 기도해야 한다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먼저 생각해 볼 것은 이름입니다. 이름. 아버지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 여러분, 성경에서 이름은 속성 또는 성품을 가리킵니다. 근데 그 무한하신 하나님을 어떤 딱 하나의 이름으로 명명할 수 있을까요?
그분을 우리의 어떤 개념으로 딱, 어, 한정 지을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 그분의 속성은 여러 가지고 우리가 다 담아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출애굽기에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이렇게 계시하시죠. 모세에게. 어, 이스라엘 백성들 또 다른 민족들이 우리를 구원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 누구냐라고 말할 때 우리는 어떻게 얘기합니까? 라는 그 모세의 질문에 하나님께서 나는 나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야. 나는 나야. 수식할 수 있는 그 어떤 것으로도 다 담아낼 수 없는 그분이라고 말씀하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알아갈 수가 있는데요. 그분의 이름을 알 수 있는데요. 하나님의 속성에는 조직신학적인 그런 표현으로는 공유적 속성과 비공유, 비공유적 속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과 공유할 수 있는 속성을 가지시고 계시고, 그리고 하나님만 가지고 계실 수 있는 속성이 있다라고 말하죠. 하나님만 가지고 계실 수 있는 속성은 무소부재하심, 영원하심, 무한하심, 그런 것이죠. 이거는 우리 인간이 공유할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 인간이 공유할 수 있는 하나님의 속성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제한적으로나마 우리 인간에게도 공유될 수 있는 속성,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으니까요. 그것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사랑이 있죠. 자비가 있습니다. 긍휼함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속성, 그분의 성품, 그것이 어떻게 해요? 내게 거룩하게 여겨지게 해달라 라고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여기 거룩히 여김받게 되다라는 이 표현은 헬라어로 좀 어렵지만 하기아스테토라고 표현합니다. 이 하기아스테토, 헬라어 이 하기아스테토, 거룩히 여김을 받게 되다. 이 뜻은 간단히 말하면 구별하다 또는 구별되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이, 하나님의 이름이 내 삶에 나에게 가장 구별되게 해주십시오. 이 의미를 조금 더 자, 어, 풀어서 한번, 설, 한, 한번 설명해 드리, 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펜이 있습니다. 갑자기 <laughs> 펜이 나왔는데, 이 펜은 물론 펜슬이지만 펜, 이 펜은 여러 가지 펜 중에 하나라고 말할 수 있죠.
이것보다 잘 나오는 펜이 있어요. 이거보다 더 수명이 긴 펜도 있을 겁니다. 이거보다 더 가볍고 유용하고 좋은 기능을 갖고 가진 펜이, 어, 가진 펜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펜이 제게는 가장 구별됩니다. 왜일까요? 이건 그냥 예로 드는 겁니다. 이 펜은 할아버지의 유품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 펜을 보면서 할아버지의 사랑을 기억하고 할아버지를 추억할 수 있는 유일한 펜인 거예요. 그러므로 저는 이 펜을 그 얼마를 줘도 팔지 않습니다. 이 펜보다 더 유, 유용한 그 어떤 펜이 있더라도 제게는 이게 구별됩니다. 왜요? 내가 하나, 아, 할아버지를 추억할 수 있는 유일한 펜이기 때문입니다. 할아버지의 유품, 이 구별되다라는 표현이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유용한 분으로 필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은 아름다운 분이세요. 내게 아름다운 분이시기 때문에 내가 할아버지를 추억하는 그 기억이 얼마나 아름답고 하나님의 사랑이, 그 할아버지의 사랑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와 같이 하나님은 내게 나를 이롭게 해주시기 위해 존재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분은 내게 아름다운 분이신 거예요. 내게는 어떤 것과도 어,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분으로 내게 구별되는 분이. 우리는 하나님을 유용하게 여기, 어, 여기는 분으로, 때로는 그분이 아무런 응답을 하지 않으셔서 무용한 분으로 여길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내가 병들었을 때 나를 좀 낫게 해주세요. 날 좀 고쳐주세요. 유용한 분이시잖아요. 하나님 내게 이유, 나를 이롭게 해주시는 분이잖아요. 물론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죠. 그런데 그분이 내게 아름다운 분으로 내게 구별되고 있느냐? 내가 비록 병에 놓여 있, 병에서 고쳐지지 않는 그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내가 지금 완전히 인생이 바닥나고 있고 풍지박산이 나고 있을지라도 내게 하나님이 거룩하게 구별되고 있습니까? 나에게는 유일한 분으로, 아름다운 분으로 그분이 내게 계시되고 있는 겁니까? 있냐는 그런 말씀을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하고 계시는 것이죠.
조나단 에드워즈는 이렇게 말합니다. 참된 신앙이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보고 아름답게 여기는 것이다. 참된 신앙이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보고 그것을 아름답게 여기는 것이다. 그러니까 단순히 하나님을 유용한 분으로 평가하는 것, 그것이 아니라 그분이 내게 그리고 다른 누군가에게 아름다움으로, 아름다운 분으로 여겨지길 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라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첫 번째 주기도를 통해 우리는 무엇을 알게 됩니까? 우리의 마음의 우상을 보게 됩니다. 이 첫 번째 주기도는 우리의 마음을 폭로하는 기도입니다. 왜요? 내가 주님보다 더 아름답게 여기는 것이 자꾸만 내 마음을 호시탐탐 노리기, 내가 거기에 어, 자유롭지 못한 존재이기 때문이죠. 성도도 그렇지만 모든 사람의 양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양심의 씨앗을 모든 인간에게 주셨어요. 이것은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장치를 모든 인류에게 주신 거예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은 불신자라도 기도를 합니다. 기도적, 기독교적인 기도가 아니라 기도를 합니다. 뭐예요? 기도를 통해서 나의 욕망을 채우는 것이죠. 또 나의 안전을 좀 구하는 겁니다. 이거는 예수를 믿든지 믿지 않든지 모든 사람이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신자들도 이러한 기도에서 우리는 벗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첫 번째 기도는 우리의 마음을 폭로하는 기도인데요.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어, 목사님들이 놀랄 때가 있습니다. 어, 어떤 때 놀라냐면 평소에는 기도의 자리로 한 번도 나오시지 않던 성도님이 갑자기 막 나오기 시작하시는 거죠. 아, 물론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갑자기 평소에 나오지 않던 성도님이 막 새벽 기도를 막 나오세요. 그러면 아, 저 성도님의 가정에 어떤 어려움이 또 생긴 건가? 막 이런 생각들이 들기 시작하고 막 놀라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업이 어려울 때만 기도하는 자리에 나온다면 우리는 사업이 내 마음에 거룩하게 여겨지는 사람입니다. 제게는 사업이 가장 거룩합니다 라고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목회자도 예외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목회자도 늘 사역만 하죠. 그러니까 사역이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기도합니다. 기도의 전반적인 모든 내용들이 다 사역이에요. 하나님, 이 사역을 통해 인정받게 해주세요. 이 사역이 정말 대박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설교 홈런 치게 해주세요. 하나님은 아름다운 분으로 구별된 것은 하나도 없고 모든 사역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분의 그 아름다우심을 순, 어, 발견하는, 그리고 그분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찬양하는 일로 이어지기보다는 사역이, 사역의 성공이 우상이 되어버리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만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만이 가장 거룩히 여김을 받는 이 기도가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인간이, 연약한 인간인지라 또 필요를 너무 많이 느끼는 사람인지라, 인간인지라 우리의 필요를 위해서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주님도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는 기도를 알려주셨듯이, 가르쳐 주셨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만을 찬양하는 기도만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우리 속성상 그게 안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구해라 이렇게 기도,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것은 그 일용할 양식의 의미 안에는 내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버틸 수 있는 양식, 그 양식의 의미 안에는 사회적인 것도 있고 어떤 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그 양, 어, 식량, 양식도 있겠지만 내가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내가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것을 의미해요. 내가 오늘 살아가는데 너무 외로워서 힘들 수 있잖아요. 그럼 친구를 구할 수 있는 거죠. 그 모든 것이 다 일용할 양식 안에 포함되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필요를 간구합니다. 그런데 동시에 오늘 이 주기도의 첫 번째 기도, 기도 제목처럼, 기도를 알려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되는 것을 기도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먼저 그것을 가르쳐 주신 것은 우리의 기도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기도, 그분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그 기도, 너희가 먼저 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필요도, 필요도 있기 때문에 어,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 예수님의 이름을 내 안에서 거룩하게 여겨달라는 그 기도와 함께 우리는 우리의 간구를 결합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떤 것입니까? 어, 예를 들어 시편 백사십삼 편 십일 절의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소서. 다윗이 기도하고 있는데요. 무엇을 위해서요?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려주옵소서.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환난 가운데 있거든요. 환난 가운데 나 좀 구해주세요. 이게 자, 사실 현실적인 제일 급한 기도이긴 해요. 지금 다윗에게 있어서. 그런데 이것만 기도하지 않고 무엇을 결합시킵니까? 주의 이름을 위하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지금 환난에서 구해주시옵소서. 간구와 찬양을 결합하는 기도를 드리라는 겁니다. 잠언 삼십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도요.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굴의 기도입니다. 아굴은 그의 간구를 하나님의 이름과 연관지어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나를 그렇다고 해서 너무 부하게도 마옵소서. 왜요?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모른다고 할까 두렵습니다. 간구와 찬양을 결합하는 기도, 그것을 드리라는 거죠. 이 외에도 이런 것이 있습니다. 이 자리에도 우리 청년분들이, 성도님들 계실 텐데 취업, 결혼, 또 우리 학생들은 진학, 이런 인생의 중요한 문제들 앞에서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될 때 기도하지 않습니까? 당연히 기도가 나오죠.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간구와 찬양을 결합해서 기도를 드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런 겁니다. 하나님, 제가 무엇을 선택하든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방식으로, 다시 말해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방식으로 결정되게 해주시옵소서. 정말 이런 그거 어떤 급부를 바라고 하나님께 뭔가를 딜을 요구하는 것처럼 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순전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렇게 기도할 때 그것이야말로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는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것이야말로, 그리고 하나님을 가장 영화롭게 하는 그 기도를 드렸기 때문에 우리는 확신하면서 의심하지 않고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우리가 그냥 하나님의 이름이 내 안에서 거룩하게 여겨지게 해주시옵소서, 이게 됩니까? 그냥 그렇게 되게 해달라고 말만 한다고 됩니까? 내 마음이 정말 원해야 되겠죠. 다시 말해서 우리는 그냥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여겨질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자동적으로 그게 될 수가 없습니다. 무엇이 있어야 합니까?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그런 마음을 막 부어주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다시 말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여겨지게 해달라는 그 마음이 우리 안에서 일어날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 예수님 그분께서 자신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을 믿을 때 가능합니다. 복음입니다. 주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주님이 먼저 주셨기 때문에 내가 받, 받았습니다. 그걸 받았기 때문에 그런 주님께 감사하면서 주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여겨지는 마음이 막 일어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예수님이 그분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여러분, 주님은 지금 우리에게 이름을 주셨다고 이 요한복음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앞서 말한 그 이름과는 조금 다릅니다. 여기서 이름은 어떤 의미를 말할까요?
이런 겁니까? 뭐 예수님의 이름이 뭐 자판기 안에 드-, 들어가는 동전 같은 겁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만 하면 뭐 다 되는 겁니까? 뭐 동전이나 뭐 효력 있는 부적으로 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까? 또는 어 뭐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뭐 아파트야 생길지어다 뭐 이렇게 한다고 해서 그 이름을 그렇게 해서 주신 겁니까? 아니죠. 여기서 주님이 자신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말씀할 때는 그분이 그분의 이름을 우리의 이름과 엮으셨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그분의 명예와 우리의 명예를 엮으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분의 명예가 손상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너무나도 많은데도 불구하고 우리와 그 이름을 공유하고 우리의 명예와 엮으셨다고요. 이거 하나님께 큰 손해 아닙니까? 일반적으로 회사에서도 내가 회사의 명예를 실추할 일을 하게 되면 명예훼손죄로 고소당해요. 주님의 명예를 우리의 명예와 엮으시면 주님의 명예가 실추될 수 있는 가능성이 얼마나 많을까요? 그걸 모르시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의 명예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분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사실이 어디에 드러납니까? 십자가 위에서 드러납니다. 주님은 친히 우리에게 그분의 아름다운 이름을 주시기 위해서 명예훼손을 당하십니다. 철저하게 당하십니다. 시편 이십이 편 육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예수님의 수난시를, 수난을 예표하는 시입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예수님 지금 어떤 취급을 당하신다고요? 벌레 취급을 당하신다고요. 누구에게요? 죄인들에게 그 발에 짓밟히는 명예훼손을 당하시는 거죠.
스펄전 목사님은 이 본문을 주석할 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분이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실 때 그분은 스스로 있는 자이시면서 벌레와 같이 취급받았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자신께서 마치 땅에 기어다니는 벌레와 같고 자신을 밟는 사람들의 발 밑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처럼 멸시를 받고 그저 수동적으로 가만히 있어야 하는 처지로 느끼고만 계십니다. 왜요? 우리에게 명예를 주시기, 이름을 주시기 위해서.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의 가장 큰 고통은 무엇일까요? 주님은 단지 사람에게만 수치를 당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가장 사랑하시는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당하시죠. 인류의 죄를 다 집어, 뒤집어 쓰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혐오를 받으시고 계셔요. 하나님의 진노를 받으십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에게 주님의 이름을 주십니다. 근데 그분은 어떤, 어떻게 하십니까? 궁극적으로는 부활하셨죠. 승천하셔서 가장 영광스러운 자리에 지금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며 그 자리에 계시죠. 우리도 예수와, 예수님과 같이 가장 영광스럽게 변화될 날을 위하여 기도하시면서 우리의 예수님의 영예가 완성될 그날을 기대하시면서 우리가 얼마나 예수님의 명예를 실추할 수 있는 말과 행동을 하기에 너무나 가능성이 많은 존재인지 아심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서 이루셨다고요. 우리에게 이미 다 이루셨습니다. 그분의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왜 그분의 이름이 내 안에서 가장 거룩하게 여겨지지 않고 계십니까? 그런데 왜 내 마음속에서 다른 어떤 것이 더 거룩하게 여겨질 수 있는 겁니까? 오늘 이 주기도의 의미를 통해서 우리 안에 가장 거룩하신 분으로 가장 구별되는 사랑할 나의 유일한 대상이 되시는 그 분으로 내 마음 자리에 한가운데 그분을 다시 한번 어, 모셔드릴 수 있는 이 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